미니벨로 추천은 마틴 바이크스쿨 닷컴.
안녕하세요. 마틴의 자전거학교입니다. 저는 최근에 이제 겨울용 라이딩 용품으로 이렇게 귀마개가 있는 쪽모자하고 그리고 이렇게 러닝용인데 어, 이렇게 커버가 있는 이런 장갑 이렇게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겨울에 자전거를 탈 때에 정말 도움이 되는가 궁금해서 제가 오늘 아침에 요 두 제품을 이제 착용하고 자전거를 한 삼십 분 정도 타봤습니다. 네, 우선 쪽모자는요, 어, 일단 요 겨울용으로, 어, 굉장히 성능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귀도 잘 덮어주고 이 두상도 약간 이렇게 보온 느낌도 나고, 어, 그러면서도 좀 이렇게 쾌적한 느낌도 있고, 어, 문제는 이게 이제 착용했을 때 약간 이 좀 모양이 웃길 수도 있다. 그 이게 락브로스 제품이고 이게 가격이 칠천구백 원이거든요. 어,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어떤 남자가 요거 쓰고 있는 거 보니까 좀 모양이 되게 웃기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저도 이 제품을 착용한 모습이 약간 좀 웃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, 뭐 겨울에 뭐 사실 웃기고 자시고 간에 자전거를 타려면은 따뜻하게 타야 되니까, 어, 요 쪽모자는 네, 귀를 뭐 덮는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이제 두 번째 제품은 요 이제 러닝용 장갑인데요. 제가 요 장갑을 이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커버가 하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은 이제 손가락 나오는 장갑이고, 그리고 여기 이제 덮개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벙어리 장갑처럼 자전거 탈 때에 이게 아무튼 뭐 커버 역할이 한 개 더 있으니까 좀 더 따뜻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, 그리고 겨울에 이게 아무튼 러닝용으로 나온 거니까 그 러닝하는 사람들도 뭐 추위를 많이 탈 텐데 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으로 샀는데, 지금은 이제 십일월 중순이고요. 네, 기온은 영상 일 도입니다. 제가 지금 집에서 자전거를 타고 나온 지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오른쪽은 러닝용 장갑, 왼쪽은 스키 장갑 끼고 자전거를 탔거든요. 오른쪽이 훨씬 춥습니다. 제가 지금 왼손에는 스키 장갑 끼고 있거든요. 이것도 제가 작년에 이게 뭐 한 만 원인가 뭐 만 오천 원인가 그 정도 주고 산 이제 저렴한 제품인데도 요 장갑에 비해서 스키 장갑이 월등히 더 성능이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요 커버가 있으면 뭔가 바람을 막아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이게 커버도 되게 얇고 이 장갑 자체도 얇습니다. 이게 아마 러닝하는 사람들은 자전거 타는 사람들만큼 그렇게 바람을 덜 받는지, 아무튼 자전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전거가 달리는 속도가 있으니까 이 손이 되게 시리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되게 그럴듯하지만은 아무튼 겨울에 이 러닝용 장갑은 좀 자전거 타는데 곤란하다. 차라리 이렇게 좀 저렴한 스키용 장갑이 훨씬 더 겨울에 자전거 탈 때에 좀 이렇게 방한 효과가 있을 수 있다. 네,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겨울용품 구입하셔서 재미난 자전거 생활 즐기세요.